노스 웨스트가 아웃포스 웨스트 웨스트가 전사할게. 샷스 미트 살짝. 준비. 자, 저디펜스부터디펜스부터다 리그로 됐냐? 디펜스디펜스 웨스트 웨스트 디펜스 웨스트 디패스 샷스 샷스. 팝! 스윙! 투! 와 웨스트 웨스트 끼어 웨스트 끼어 웨스트 티어 웨스트 티어 웨스트 디패스 웨스트 디패스 웨스트. 보스 웨스가 노스 웨스트가, 노스 웨스트로 리그로다리그로다리그로다 노스 웨스트가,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 노스, 노스부터. 노스 웨스트가, 노스 더 노스 웨스트가. 얘들아. 나, 내가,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웨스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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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우리 집방 우리 집방 바꿔서 웨스트 웨스트 히 웨스트 힐 노스 웨스트 와 노스 웨스트 계속 노스 웨스트 와 노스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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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깔고 웨스트로 내잖아 너무 앞날 거의 버럭 노스 웨스트 찌어 지금 런스로 빨모 쓰레트 원 노스 웨스트 노스 노트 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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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트 노트 바꿔 웨스트 계속 웨스트, 웨스트로 계속 웨스트로 dm 지쳐 지쳤어 런스 계속 웨스트부터 앞 아래 힐 아래 힐 아래 힐 아래 힐 아래 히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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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웨스트 노스 웨스트 노스, 노스 웨스트

네스트 와야 돼. 스트 와야 돼. 온도 이로 너무 오른쪽에 오른쪽 위 너무 나어 빼야 돼. 오른쪽에. 우리 네스트 진짜야. 네스트 다 빼야 돼. Toss i r 준비해, 준비해. 스트 웨스트 히레. Toss it. Toss it. Push. p u s 푸시 o s s i 스트 u s h Toss it. Push. Toss i u i u i i 언언 위로 다 넘어가. 다잘지 위치 하 쉽게. 나, 나, 울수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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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뛰어, 나, 뛰어.